아, 속도 조절해야 돼서 너무 짜증나.
밀어줘. 오호. 보여주시나? 보여주시나요?
뭘 보여드려야 되죠? 이제 없는데.
<laughs> 예를 들면 역전하는 약간 그런 상황?
이렇게 가자, 가자. 그런 상황이 나올 수는 없죠. F-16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잘하면. 운 좋으면. 이렇게
오? 어?
갑시다. 자, 여기까지. 진입 각도를 아니까 그래도 편하다. 그러니까 저고도로 가는 게 제일 좋네요. 괜히 얼73 써보려고 괜히 고도 먹으면 피닉스 밥이야. 이 느려서. 예, 고도 먹지 말고 저고도로 쭉 날아가세요. 그게 제일 나은 거야. 바그리 박광이 덕분에 툰난 안 산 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다 드라켄이 좋은 건 아닌데, 더 지옥이었을 것 같아. 샀으면. 운영하는 게 A10하고 좀 비슷한 유사한 것 같아요. 보니까. 저고도로 쭉 가서. 다만 얘가 A10보다는 한 200km 정도 더 빠르나. 피닉스가 뭐 쏜 것 같은데. 오케이, 지나갔다. 야, 피닉스 맞을 뻔한 것 같아, 느낌이. F16. 근데 이게 탑재방에서는 캐스 할 거면 F-16A 타면 되고, 솔직히 F-16A 타면 되고, 뭐 공중전 할 거면 뭐 공중전 뭐 타면 되지. 굳이 얘를 진짜 탈 이유는 없는 것 같아. BR이 너무 안 좋다. 다다다다다. 자, 이번 판은 우리가 좀 안 좋나? 아군이 지금 다 사라졌는데. <laughs> 조건도 많이 사라지긴 했는데 일단 가봅시다. 근데 살아남은 형님들이 잘하는 형님들이면 되잖아. 예. 숫자가 비슷하다면 센 형님들이 살아있으면 되지. 그죠? 오케이. 자, 30, 40. 자, 여러분 40G 미사일. 미사일 감도 조심. 오케이. <laughs> 나 뺏어 먹으려고 한 건 아니야. 벌써 쌌어. 근데 느리기는 오지게 느리다. 얘가. 느리긴 되게 느려. 저건 아군이 좀 하게 하고. R73 다 썼어요.
자, 요렇게 타니까 탈만하네요. 수25T보다 나은 것 같아. 근데 패치돼서 수25T나 수39한테 만약에 얼73 주잖아. 그럼 얘보다 훨씬 좋아, 훨씬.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속지 마. 예, 속지 마세요. 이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 이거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어요. 속지 마세요. 이거 쏘면 안 되겠다. 너무 빠르다. 온다. Su-25 온다. Su-25. 기만체, 기만체. Su-25 갑니다. 조심. DJ님 쪽에. 제가 붙긴 붙었어요. R60 쐈음. 죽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DJ님이 이상하게 미끼 역할을 해주네. 오케이. 어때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 진짜 완전 구데기는 아닌데, 좋지도 않습니다. 다만 여기 편대하고 있기 때문에 아군 도움도 좀 받고 있고요. 감안해야 돼요. 될 듯한데 이거 느낌에. <laughs> 될 듯한데. <laughs> 묘한데. <laughs> 가보자. <laughs> 어디까지 lock on 될까? 이거 lock on 되나?
이 지점을 공격하라.
아, 이 정도는 lock on 안 되나?
잘했어.
아, 이 정도는 lock on 안 되네. Lock on. Lock on 했다. 좋았어. 함 쏴보죠. 넌 안 되는. 토네이도, 어찌 토네이도 느린 놈 있잖아요. 토네이도. 토네이도. 이거는 R73 각인데. 이 정도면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아, 이리 가지 맙시다. 이리 가면 나 죽을 것 같아. 잡았어. <laughs> 무서워, 빨리! 아군들 빨리 들어가! 따라 들어갈게. <laughs> 우리 행들 들어가면 따라 들어갈게. 대단해.
잘했어.
자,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 행들. 잘했으니까. 빨리 싸러 들어가. 토네이도 정도는 내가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안 될라나? 좀 마주보고 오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뒤에 미그 29 붙었어요. 조심. 아, 잡았고. 나이스. 이런다.
R73. 죽겠는데? 너 R73 맞고. R73 맞고 죽었다.
빨리 뭔가 하지 않으면 놈들이 이길 것이다.
아, 좀 미리 써야 돼. 아쉽네요. 토네이도. 아이씨, 이걸 맞춘다고 토네이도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KH-29T 이거는 수25T하고 수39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더 좋은 버전으로 있어요. 어떻게 날아가는가 보자. 마주 보면서 쏴줘야 되는. 아, 부스터 런타임 짧네. 길 줄 알았더니 부스터 런타임 짧다. 짧아. 술 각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오케이. 미그 이상 갑니다. 15분에 미사일 쐈어요. 기만치 있나? 조심. 이 텀도 안 돼 오고 있습니다. 이 텀. 제 뒤쪽에 이 텀. 제 뒤쪽에 이 텀 오고 있어요. 바짝 붙었어요. 이 텀. 아, 폭탄 떨고서 죽일랬더만. 폭탄이 안 떨어졌지. 예, 기체입니다. 몰드 미사일 쐈어요. 북견이. 몰드 미사일 쐈어. 오이씨.
오케이. <clears throat> 야, 이게 수직 꼬리 날개 나 살아있지. 뭐 많이 맞았는데 왜 버티고 있지? 튼튼하기는 오지게 튼튼하다 이거. 적기 많이 남았는데. 원한 타임. 맹구 왔어요. 조심. 맹구. 맹구 와슈. 손님 많이 왔다 여기. 폭탄 떨고서 뒤에 따라오는 놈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맹구 어디 갔노? 잡았어요. 맹구 있었는데 어디 갔노? 그새 돌았나? 오케이. 맹구 뭐 날라갔노? 빨리 말해. 이실직고 해. 뭐 날라갔어? 나도 기체 상태가 좋은 건 아닌데. 나이스. 이쪽에 미그 21 또 옵니다. <laughs> 아직 안 끝났다. 이 싸움은. <laughs> 이제 시작이야. <laughs> 미사일 미사일 기만채. <laughs> 아직 안 끝났다. <laughs> 아우 짜. 하필 물텀이고 그죠? 서로 막 선에 안 좋은 기체.
놈들을 더 압박해야 한다. 녀석들이 이기고 있다.
이 텀이고. 제가 튼튼한 건 확실한 것 같아. 얘가 튼튼하기는 오지게 튼튼한 것 같아. 오케이, 해도 나왔다. 오케이. 맞추긴 맞췄어. 히트만 했어. <laughs> 어디를 맞춘지는 모르겠어. 맞추긴 맞췄어. 아, 이거 돌면은 이텀 잡겠는데 이텀 엄청 느리네. 일로 와봐. 이텀 저거 왜 저리 느리노? 이텀 제가 보기엔 마탱이 같다 저거.
자, 북캐님 가능하면 가서 먹으세요. 제가 봐드릴게요. 일단 뒤쪽에는 깨끗하고 머리 위도 깨끗하고. 이 텀 지금 나는 폼이 좀 이상해 보니까. <laughs> 저놈 새끼 저거 나는 게 영 껄쩍지근해 보니까. 아무튼 그 뭐냐 KH-29T로 뭐 한다는 건 제가 보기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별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900으로 날고 있는데 지금 나하고 거리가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이 틈 저거 어디 문제 있다. 확실히. 미사일 썼습니다. 조심. 맞았어. 그건 아니겠죠. 이제 너는 추락하는 것만 남았나? 속도가 완전 느린데, 그죠?
적이 이기고 있다. 반격해야 한다.
우씨, 꼴박인데. 제가 뭐 기체 데미지를 먹었나 보다. 귀환합시다. 나도 귀환해야 될 것 같아. 귀환. 뭐야, 다 죽은 거야. 사와제 형 죽었어. 귀환할게요. 아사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Welcome welcome. Follow follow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아! <laughs> 탈수록 탈만하네. 희한하네. 아, 나 이거 팔라고 했는데 갖고 있어야 되나? <laughs> 아니, 탈수록 탈만하다. 희한해. 아, 내 R73을 저기 날려버려. 가서 폭탄이나 던지. 맛있게 드세요. 내 R73 먹어간 놈이야. 나쁜 놈 새끼야. 빠집시다. 주워 먹을 거 있을라나? 저기 가봅시다. 뭐 주워 먹을 게 있을지 안 가봅시다. 있을 수도 있잖아.
뭐지, 극비를?
173이죠. 자, 173의 힘을 보여드리죠. 자, 이게 173입니다. 어때요?
저 R73 처음 봅니다.
예, 어떻습니까? 아름답죠? 자, 돈 내고 봐야 되는데 오늘은 봐줬다. <laughs> 조져버려.
우리 저런.
뭐야? 아, CL이 있었나? 아, 이런. 끼마치 좀 던지고 있을까? 토네이도 용감한데. 그래서 토네이도 F 제가 좀 재밌게 타고 있거든요. 토네이도 F.
아, 너무 멀다. 뭐야 저 F4S.
저건가.
미사일 나고 하지마.
자, 40G 미사일 맛 좀 봐라 이놈 새끼야. 모르면 아, 끼마치 던졌죠.
왜 나한테 와. 아. 오, 갈뻔.
<laughs> 진짜 지치하고 박을 뻔. 팔로우 감사합니다. AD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맞아라.
웰컴 웰컴. 늑구 방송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조금 전에 갈갈갈 하는
원말 없지?
아니, flare 켰잖아.
거에 반했어. 조금 전에 갈갈갈 하는 거에 반했어. <laughs> 가자. 어쩌다 한번 뽀록 터진 거예요. 오해노노. 미라죠.
이제 flare 없다. 큰일 났다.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너무한 게 아니냐고.
미사일 하나 날아오면 나 죽는다.
이렇게 자, 미라조인데.
뭐 안 오지?
미라조 기총박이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나네. 오, 이거 설마.
예.
보세요.
나 죽는다.
R60이라고 무시하지 마. 왜 적한테 쫓기고 있어요?
아, flare 없어서 저 미사일 날아오면 죽어요.
아, 저기 미사일 쏠 각오로 가지 마세요. 그럼 되지.
우리 미그 29.
이리 와! 가자, 형. 가자. 나는 준비돼 있다.
안 돼!
아, 나는 준비돼 있다, 형.
빨리 더.
나는 준비돼 있어. 어. 끼야! <laughs> 아니, 이건 아니다.
너 미그 29 불나나? 왜 나한테 와?
가셨고요.
아, 나 죽어!
출력이 좋으니까 이렇게 돌아도 속도가 조금 유지가 되는 거는 좀 좋은 것 같다. 아, 미사일 있었으면 좋겠다.
정말 서럽구만.
토네이도. 토네이도 오는데요. 토네이도. 자, 토네이도랑 영혼의 head-on 하겠습니다. 영혼의 맞다이 가겠습니다. 가자, 토네이도! 형이 head-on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오씨. 빠져. 아! 올라, 들어. 토네이도가 따라가는데, 폭격님.
폭격님 뒤에 토네이도.
폭격님한테 토네이도가 따라갑니다. 조심하세요. 남은 저 한놈 두식 석산 누구리 4마리 남았어요.
90, 96, 96,
예. 오나요? 가나요?
16, 16, 16, 16. 와, 까비.
그거죠. 손 타치하면서 좋은 승부였다. 아시죠? 착 하면서. <laughs> 적이지만 젖잘싸 이러면서. 아, 자강두천이죠. 젖잘싸라기보다. 좀 하네 이러면서 서로.
다음에 만나면 이제 봐주지 말아야죠.
<laughs> 이래서 제가 헤드온을 싫어합니다. 이래서. 도망가는데 보급받으러 가려는 것 같은데 가는 방향이 도망가는 방향인데. 자, 땅 까러 가겠습니다. 제가 쫓아갈 수 있는 기체도 아니고 땅 좀 까다가 기안하겠습니다. 한, 둘, 세 대 남았고 저건 하나, 둘, 셋. 뭐야, 저건 네 대 남았는데. 와, 저 공항에.
늑구님 맨날 하실 말씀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그 땅 까라는.
왜? 아, 지금 이건 땅 까면 안 될 것 같아요. 저 공항에서 이륙 못하게 하고 죽여야 될 것 같아. 보니까. <laughs> 아니, 아니, 거기서 그러면. 자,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제가 보기에 이거는 지옥이야.
어허.
자, 멋지게 헤드온하고 끝내자. 들어와.
미라주?
아, 이 속도 조절해야 돼서 너무 짜증나.
미라주? 오호. 보여주시나? 보여주시나요?
뭘 보여드려야 되죠? 이제 없는데.
<laughs> 예를 들면 역전하는 약간 그런 상황?
가자, 가자. 그런 상황이 나올 수는 없죠. F-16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잘하면. 운 좋으면. 이렇게
어? 어?
갑시다. 자, 여기까지. 이 정도 했으면 묘기는 됐죠.
이거 복귀해서 F-14 잡으면 대박이겠는데?
아니, 말이 되는 생각을 해보세요. F-14. 나 기총만 있어도 나 그 얘한테 안 질 것 같아. 기총만 있어.
그치만 잡으면 유튜브각?
나 총알도 없어, 지금. 아, 온다. <laughs> 토네이도 온다. <laughs> 토네이도 형 온다. 봅시다. 토네이도 선회 안 좋거든요.
자, 기총이 있으면 잡는데. 기총이 있든 뭐가 있든 하나만 있으면 잡.
미사일 한 발 남아있 계시지 않아요?
R60 남아있었네. 몰랐어. 나 미사일 있는 줄 몰랐어.
아, 카비.
아, 조금 더 현명하게 쏠걸. 나 미사일 한 발 남아있는 줄 몰랐어.
온다.
토네이도 꼴박 시켜야 되겠다.
심리전?
자,
온다, 온다. 1.5?
이렇게 턴했다. 이쪽으로 턴. 토네이도 롤 힘들거든.
200? 500.
양대로.
안 돼.
<laughs> 자, 여기까지. <laughs> 저녁 먹겠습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